유엔군 관련해서는 본인 SNS 글을 좀 수정한 바가 있고 또 다이빙벨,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민주당 측 인사로 분류되는 김어준 씨가 음모론을 가지고 있었던 부분들도 본인 그 SNS에 올린 바가 있는데 또 그 부분을 삭제를 했어요. 변호사들이나 피고인들이나 재판부에 대한 무한한 신뢰가 있어야만 거기에 대해서 다 판단을 받을 수 있는 것이거든요. 그런데 지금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스스로 본인들이 국민들로부터 신뢰받을 수 있는 행동들을 하고 있는가? 저는 그 부분이 좀 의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2019년에 헌법재판관 임명 당시에 인사청문회가 있었죠. 당시 국민의힘은 이념이든 아니면 지금까지 판결에 대한 어떤 편향성 문제든 아무것도 문제될 게 없다고 해서 적격 의견이었던 겁니다. 이제 할 말이 없기 때문에 2011년, 13년간에 단순한 안부 문자 메시지 몇 개를 가지고 이재명 대표와의 친분, 지금 이재명 대표가 탄핵소추 대상입니까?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인데 이재명 대표와 10여 년 전에 안부 메시지 나눈 걸 가지고 불공정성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어불성설이고요.